AD의 중점, BC의 중점, 그 다음에 P는 AC의 중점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요게 1대 2가 돼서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반이 여기가 되겠죠? 요 길이의 반이 여기가 되니까, 그러니까 얘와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일단 이거의 반이 되고 요거의 반이 되니까 일단 얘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이고 얘와 얘가 평행하니까 여기는 42가 되겠죠. 요만큼은 42가 일단 나옵니다. 여기는 42, 42. 그 다음에 여기는 80이죠. 80이니까 여기는 180에서 80 빼니까 여기는 100이 되겠네요. 여기가 80이니까 동의가 여기가 80이니까 여기도 80, 142, 180에서 요 각이 142죠. 142를 빼주겠습니다. 8, 7, 38이죠. 38을 2로 나눠주면 38 곱하기 2분의 1, 2로 나눠주면 요 각이 하나씩 나오겠네요. 19, 19가 되겠습니다.